미얀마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미얀마 온라인 비자 신청 방법과 도착 비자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미얀마 이비자는 특정 국가 국민이 온라인으로 간편하게 신청하여 미얀마 입국 허가를 받을 수 있는 전자여행 허가입니다. 이천십사 년 구월 일일에 도입되어 관광 및 사업 비자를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대사관이나 영사관 방문 없이 편리하게 비자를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이비자 신청 절차를 알아볼까요? 먼저 미얀마 이민국 웹사이트 또는 한국통합민원센터와 같은 대행기관을 방문합니다. 처음 신청하는 경우 계정을 생성해야 합니다. 계정을 만들었다면 온라인 이비자 신청 양식을 작성합니다. 이때 필요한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여권 유효기간이 최소 여섯 개월 이상 남아있어야 합니다. 최근 세 개월 이내 촬영한 여권용 사진이 필요합니다. 사진은 이비자 사진 기준에 부합해야 합니다. 또한 미얀마 내 숙소 정보도 준비해야 합니다. 신청서 작성 후에는 비자 수수료를 결제해야 합니다. 비자 마스터 신용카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관광 비자 수수료는 약 오십 유에스디, 사업 비자는 약 칠십 유에스디입니다. 대행사를 이용하는 경우 서비스 수수료가 추가될 수 있습니다. 결제가 완료되면 신청이 승인되고 이메일로 승인 레터를 받게 됩니다. 일반 관광 비자의 경우 최대 오 영업일 미얀마 시간 기준이 소요되고 있습니다. 미얀마 도착 시에는 인쇄된 이비자 승인 레터와 여권을 함께 제출해야 합니다. 호텔 예약 확인서와 미얀마 체류 동안 경비를 충당할 충분한 자금을 증명할 수 있는 신용카드나 현찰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비자 유효기간 및 체류 기간에 대해서도 알아두셔야 합니다. 이비자 승인 레터는 발행일로부터 구십 일 동안 유효하며 관광 이비자로 미얀마에 도착한 날로부터 최대 이십팔 일 동안 체류할 수 있습니다. 사업 이비자는 최대 칠십 일 동안 체류 가능합니다. 이비자는 일 회 입국만 허용되므로 재입국 시에는 새로운 비자가 필요합니다. 이비자로 입국할 수 있는 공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양곤 국제공항, 만달레이 국제공항입니다. 다음으로 도착 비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미얀마에 입국하는 경우 도착 비자 부스로 가서 여권, 증명사진 이 장, 왕복 항공권, 호텔 예약증을 제출하고 간단한 비자 신청 양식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부스 앞에서 직원들이 도와주니 큰 걱정 없으셔도 됩니다. 몇 가지 주의사항도 잊지 마세요. 이비자는 환불이 불가능하며 미얀마 체류 기간 동안 등록된 호텔, 모텔, 게스트 하우스 및 리조트에 머물러야 합니다. 또한 방문 제한 구역이 있으므로 외교통상부 사이트를 참고하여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십시오. 미얀마 이비자를 신청하려면 유효한 여권, 사진, 신용카드 또는 직불카드, 이메일 주소, 숙소 정보 등이 필요합니다. 이 정보가 미얀마 비자 신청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즐거운 미얀마 여행 되세요.